자, 마지막 40번 문제입니다. 아, 문단 요약 문제였는데 이게 자, 인간의 특징 중 하나죠. 의사소통에 있어서 자, 우리가 타인과 의사소통을 하는 거죠. 자, 진실 편향입니다. 편향이라는 건 뭐야? 기울어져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남들과 대화를 할 때 일단 그 타인의 이야기를 진실이라고 사실이라고 믿는 경향이 있다는 거야. 인간은 우리가 알기로는 굉장히 이기적인 존재인데 어떻게 남이 하는 말을 전부 곧이곧대로 믿는 진실 편향이 일반적 현상인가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본문에 나와 왜 우리 인간이 진실 편향하게 되었는지. 그것도 어떻게 보면 내심 이기적인 것일 수 있는 이유입니다. 어휘 잠깐 보고 넘어가죠. 아, 제가 여기 폴더를 하나만 올려놨네요. 그죠? expend, 지출하다, 소비하다 라는 뜻이죠. 요거 다 있다고 생각하거라. default는 원래 자, 의무나 약속 따위의 불이행이에요. 이게 첫 번째 뜻이야. 태만이야, 태만. 게으른 거야. 결핍, 부족이란 뜻도 있어요. 근데 이제 컴퓨터에서 쓸 때 기본값 또는 기정값이라고 자, 우리가 얘기를 하죠. 컴퓨터 용어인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자, 불이행, 태만 이런 뜻이고 <clears throat> 기본값이란 뜻으로는 컴퓨터 사용하는 그런 용어라고 보시면 됩니다. assumption은 많이 나왔죠. 가정. bias 편향도 많이 나왔어요. converse 대화하다. 자, conversation이 대화라는 뜻이니까 converse 자체가 대화하다라는 뜻이겠죠. statement도 진술이나 말. 자, cognitive 하면 인식할 수 있는, 인식 능력이 있는. 자, miser라고 하죠. miser, 구두쇠, 돈 안 쓰는 사람 이런 걸 구두쇠 또는 수전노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clears throat> 왜 우리 인간들이 남의 말을 그냥 믿는 경향을 가지고 있게 되었을까? 이것 자체도 굉장히 이기적인 이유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첫 번째 라인부터 좀 보죠. There is a natural assumption of truth. 진실에 대한 너무나 자연스러운 가정이 존재한대요.
도치 일어났고요. 자, 정말 자연스러운 진실에 대한 가정이야. 또는 이걸 뭐라고 얘기해? 두 개가 같은 거야. 그래서 자, 진실에 대한 자연스러운 가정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는 요거죠, 요거. 진실 편향입니다. 언제 인간들이 의사소통할 때 진실 편향의 특성이 나타난다는 거죠. 서로 서로 one another, one another 이렇게 했습니다. 자, one another는 언제 쓰는 거냐? 둘 다 one another도 그렇고 each other도 그렇고 서로 서로란 뜻이었어. 자, 그런데 위에다 잠깐 써볼까? 자, one another는 어느 경우에 쓰는 거야? 지칭 대상이 셋 이상일 때 쓰는 거야. 셋 이상일 때. 그렇지만 대화는 서로서로 나누다 할 때 이렇게 서로서로 둘만 하는 거죠. 자, 반면에 each other는 자, 둘만 있는 거야. 더 이상 없고 지네 둘끼리 서로서로 이렇게 할 때 결이 좀 틀리죠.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는 여러 사람과 대화할 때 자, 이런 진실 편향을 갖게 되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in other words 연결어 다시 말해서 when we are listening to others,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귀를 기울일 때 또는 reading their words, 자, 그들이 한 이야기들을 읽을 때 our automatic assumption, 우리가 하는 자동적 가정이야. 반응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우리의 너무 자연스러운 반응은 is that 다음과 같은데 <clears throat> other person is telling the truth. 다른 사람이 진실을 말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죠. 자, other 다음에는 자, 이렇게 단수명사, 복수명사가 다 나올 수 있는데 여기선 other person 나왔죠. other person. 그죠? 자, 요거는 굳이 요 부분 있죠? other person을 다른 표현으로 바꿔가지고 자, 이렇게 써보면 요건 others가 될 수도 있습니다. others는 뒤에 복수명사가 나와야 되니까 are telling the truth 이렇게 바꿨어도 똑같은 표현이 된다. 즉, 저 새끼가 저거 지금 진실을 얘기하고 있다라고 자동적으로 가정하는 그런 경향이 있다는 거야. 자, this는 뭐냐? <clears throat> 진실 편향이야.
자, 이 진실 편향은 works out, 작동한다라는 얘기죠. 어떻게? 훌륭하게. 그지? 정말 훌륭하게 잘 작동을 한다는 겁니다. If you ask, 만약 여러분들이 물어보자. Ask는 여기서는 사형식으로 쓰였다. 그래서 someone이 간접 목적어가 되고요. 파란색으로 좀 써볼까? IO. 그 다음에 where 이하가 직접 목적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Where the restroom is located. 자, 어디에 화장실이 위치되어 있나요? 이렇게 물어봐. 또는 뭐라고 물어봐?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물어봐야 되니까 if가 들어가겠죠? 명사절을 이끌고 뭐뭐인지 아닌지. It's raining outside. 밖에 비 와요? 안 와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자, 여러분들은 can safely assume that. 자, 이때 safely는 확신하며 라고 번역을 의역했습니다. 정말 안전하게 가정한다는 거지, that 이하를. 아유, 당연히 이런 거 가지고 거짓말 하겠어. Most people will not lie in their responses. 그들의 대답에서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게 대부분의 사람일 거야 라고 확신하며 가정할 거라는 얘기야. 자, 상상해 보자고요. Imagine how difficult it would be to converse with someone. 명령문이죠. 그래, 뭐든지 의심하면 정말 피곤할 거야. How difficult it would be to converse with someone. 누군가와 대화하는 게 얼마나 어려워질지 상상해 보자는 거야. 그럼 조건이 뭐지? 의심하면 이런 게 나오겠죠? You assumed. 자, 여러분들이 가정한다면 that 이하라고 가정하는 거죠. 자, 뭐라고 가정했나 보자. Everything they were telling you. 자, 이게 that절의 주어야. 모든 거야, 모든 것. 저 새끼들이 당신에게 얘기하는 모든 것이 was false, 거짓이었다라고 가정하는 거죠. 여기, 그죠? 그게 거짓이었다라고 가정하는 거야. 그럼 이거 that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겠죠. 그 that절 안에 they were telling you 요게 들어가 있다. 물론 여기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같은 거 생략돼 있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러면 힘들어지겠지. 사실 <clears throat> indeed. 자, questioning the truth of a statement and then choosing not to believe it. 야, 이거 거짓이라고 가정하고 일단 자, 그걸 확인하는 거죠. 질문하는 거야. The truth of a statement. 자, 그 언급의 진실성을 물어보고 그런 다음에 선택해야지. 한번 확인하는 거야. Choosing not to believe it. 그것을 믿어야 할지 믿지 말아야 할지를 선택하는 거야. 그럼 questioning과 choosing이 병렬 구조로서 주어네요. 그죠? 질문하고 주어 1번, 그 다음에 선택해야 돼. 주어 2번. 자, 이렇게 하는 것은 뭘 요구해? 추가적인 정신적인 단계를 요구한대요. 피곤해지잖아. 아, 이것 때문에 믿는 거야. 설마 요거 가지고 거짓말 하겠어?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이유입니다. 진실 편향의 속내가 바로 이거예요. 5번 라인. 그러니까 자, 뭐 변형해서 낼 수 있겠어? 바깥으로 빼서 문장 넣기 내면 딱 좋겠죠. 변형한다면 자, for the most part, 대부분에게 있어서 humans, 인간들은요. 자, 누구야? 요거야, 요거. 요것도 빈칸으로 낼 수 있어. 인지적 구두쇠래요. Cognitive misers야. 인지적 구두쇠. 그래서 머리를 잘 안 쓰려고 하는 거야. 그리고 그것은 which 들어가겠죠. 자, 이때 선행사가 뭐가 되는 거냐? Humans are cognitive misers가 which의 선행사가 되겠죠. 뭘 의미하냐? 물론 컴마 which니까 and is로 바꿔 쓸 수 있고 이때 it이 뭐라고요? 노란색으로 칠한 humans are cognitive misers. 요게 선행사가 된다. 자, 뭘 의미하냐? that 이하를 의미하겠네. We typically don't expend more mental effort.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는다는 걸 의미해요. 인간의 특성이야. 뭐를? 정신적 노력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죠. 무엇보다? 필요해 보이는 것보다. Seems necessary. In a given situation, 주어진 상황 속에서, 자, 주어진 상황 속에서 필요한 것으로 보여지는 것보다는 이 더 많은 정신적 능력을 우리 인간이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게 구체적인 이유입니다. 여기도 나와 있네. 그래서 진실 편향이 일어난다는 거죠. 믿어버리는 거야. 피곤하니까. 우리 뇌가 피곤해지니까. It makes sense then tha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네요. 자, 그렇다면 that 이하는 makes sense, 이치에 맞다라는 뜻이겠지. When we see something online, 우리가 무언가를 온라인으로 봤을 때, 자, 비록 뭐뭐라 할지라도 even if it is fake, 그게 거짓이고 가짜일지라도 our default, 우리의 기본값은 is to believe, 믿는 거야. 그냥 믿는 거야. 피곤하니까. 자, it is 뭐야? Something이겠죠? Them 같은 걸로 받으면 안 되겠죠?
자, at least 적어도 처음에는 이란 뜻이 돼야 되니까 여기에는 at least, at first 이상할 것 같지만 이게 맞아요. At most는 기껏해야 라는 뜻이지. 작다란 뜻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밑에 그 로마에 있는 그 진실의 입이죠. 영화에도 많이 나왔던 거짓말을 하면 여기 손 넣었을 때 저 할아버지가 괴물이 앙 하고 문다는 거야. 여러분들도 자, 나중에 로마에 여행 가시면 저기 가서 손 넣고 사진 찍는 그런 멍청한 짓은 하지 마십시오. 너무 진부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